암살. 패수는 후턴이랑 한 장 더 많죠. 두꺼비. 오, 오호, 난 모르고 명치를 칠 거야. 이런 <laughs> 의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, 저한테. 횃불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차라리 이게 더 좋은 것 같고, 올빼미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. 하수인은 많거든요. 올빼미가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. 예, 상대 어그로성이 좀 강하네요. 확실히 연계 카드도 있고 이런 기본, 그러니까 기본적인, 그러니까 기본 스탯 자체가 뛰어난 하수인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역시 고승존이다 보니까 생각이 있으면 이거 치고 이거 쳐서 명치 1이라 더 넣겠죠.
이건 어떨까?
이거 정말 화끈하군요.
화끈하군요. 이러면 도박수를 걸어볼 수 있어요, 상대가. 여기다 치고 맹독. 오, 무서운데.
글쎄.
상대 어그로가 엄청 뛰어난데? 도발이 없는데 되게. 순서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맞고 여기다 맞고, 그렇죠. 교환해주고. 망했네. 이거 내죠 그냥. 일단 뭐라도 하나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이건 어떨까?
글쎄요. 여기서 간점이 나와야죠. 간점이 나오면 할만하고. 어차피 다 명치 칠 거예요. 잡을지 안 잡을지는 모르겠어요. 잡으라고 낸 건데 안 잡을 것 같아요. 그렇죠.
난 약탈이 좋다.
아, 도발이 되게 없었던 것 같은데.
방금 건 미안하군.
킬각이야? 맹독, 절개, 절개. 와, 덱 진짜 좋다. 사람입니까 이게? <laughs> 절개 두 개 맞았어. 와, 진짜 사람입니까 저게? 그래도 일단 8승 했네요. 막 좋은 덱은 아니었는데 어찌저찌 잘 했네요. 소환의 돌도 은근히 잘 해줬고. 아, 보상 개똥이네. 그래도 뭐 8승 정도면 만족합니다. 일단 팩부터 까봅시다. 히히.